오늘 말씀 본문이 좀 길다 보니까 어, 혹시 말씀을 읽으시다가 길을 잃으신 분들은 없는지 조금 어, 걱정이 됩니다. 저도 본문을 읽다가 순간 <laughs> 제가 길을 잃어서 어, 어물쩌물 됐는데 잘 따라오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이 조금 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오늘 이 본문이 두 스토리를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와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은 어, 이름에 본인의 이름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혹시 어, 궁금하셨던 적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혹시 부모님에게 어, 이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 물어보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어, 항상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나 어, 이렇게 모임을 가게 되면 그래서 잠깐이라도 서로에 대해서 좀 소개하거나 어, 이런 기회가 있으면 어, 간혹 당신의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지 어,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 이름의 의미를 어, 잘 들어보면 어, 부모님이 그 아이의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지를 그 이름에 담는 경우도 있고, 어, 그분들이 어떻게 어, 신앙생활을 하는지, 특히 기독교인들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이름에 어, 그들의 신앙생활과 그들이 받았던 감격과 은혜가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경우도 어, 있습니다. 제 이름도 어, 순수 한글 이름인데 저도 어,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어, 여쭤봤던 적이 있습니다. 제 이름의 의미는 아브라함의 준말, 줄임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어, 사람이 되라라는 기대를 가지고 어, 지으셨던 것 같은데, 저희 부모님 입장에서 어, 과연 아브라함 같은 인물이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렇게 세워지고 있을 것이라고 또 생각을 해봅니다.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어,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성경에 등장하는 이 이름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분명히 있기 때문이죠. 성경에 수많은 이름들이 등장하는데 특히 성경에 등장하는 이름은 그 이름 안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람들의 기대도 담겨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의미도 그렇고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뿐만 아니라 호세아의 자식들이었던 로루하마, 로암미와 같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름을 지어주셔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생각한다, 너희들은 나에게 이런 존재다 라는 그 이름의 의미를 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스토리에서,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스토리에서 유일하게 이름이 누구인지 밝혀진 사람은 야이로입니다. 회당장 야이로. 근데 엄밀히 살펴보면 이 전체 이야기 속에서 야이로가 차지하는 부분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거든요. 오히려 병에서 놓임을 받고 이 죽음에서 살아난 이 여자아이의 이름이 공개되는 것이 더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과 사역을 부각시키기엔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그 여인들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고 그 여인의 딸의 아버지 야이로의 이름만 등장한다는 것이죠. 이 야이로는 회당장이라고 합니다. 이 유대인들이 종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심이 되는 곳은 단연코 성전이죠. 그런데 그것이 꼭 성전에서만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전은 예루살렘 도시 안에만 존재했기 때문에 이 각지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 이번에도 이제 설 명절이라서 각자 어, 자리에 흩어져서 각자 뭐, 코로나 때문에 못 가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각자의 고향과 부모님의 집에서 혹은 여행지에서 어, 예배를 드리고 또 가정 예배를 드린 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이 유대인들을 위해서 어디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곳을 어, 필요로 했고, 그래서 만든 곳이 바로 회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하다가 어느 지방에 갔는데 거기에 회당이 있다라고 하면 그 지역에는 아, 유대인들이 몇 명 살고 있구나라는 우리 인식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죠. 그래서 이 회당은 성전만큼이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종교 생활의 한 중심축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 회당의 장, 그 인물이 바로 야이로였던 것이죠. 그는 오늘날로 말하면 종교인이었겠죠. 또는 성직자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읽고 설교를 하는 사람을 이 회당장이 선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배와 기도를 주관하기도 하고 이 말씀을 따라서 이 유대인들을, 백성들을 질책하기도 했다고 하죠. 나름의 종교 지도자, 하나님의 말씀의 전도자였는데 그 사람이 바로 회당장 야이로였던 것입니다. 이 스토리에 등장하는 유일한 이름인 이 야이로라는 어, 이름에는 그가 빛을 비출 것이다 또는 그가 살릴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회당장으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상징성이 있는 이름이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이 낭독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에 의해서, 회당장 야이로에 의해서 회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기 때문이죠. 이 야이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사람, 사람들을 계몽시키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빛을 그들에게 비춰준 것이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람들을 권면하기도 하고 면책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소위 교회의 권징이 그를 통해 일어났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리고 자기 자신도, 야이로 자신도 아, 내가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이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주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들을 살릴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는 야이로야, 나는 야이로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혹은 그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겠죠. 그런데 그가 살릴 것이다 라는 이름을 가진 야이로에게는 한 가지 큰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딸이 죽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 서서 말씀과 율법을 가르치면서 살리는 사람이다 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정작 자신의 사랑하는 딸은 살리지 못하는 비천한 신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가 살려야 하는 것은 자신의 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역할, 그의 사명은 딸을 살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져 가고 있던 예루살렘 땅에, 이스라엘 땅에 종교 지도자로서 유대인들을 살려야 하는 것이 그의 사명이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율법을 가지고, 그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그들이 목숨 걸고 지켰던 그 법으로 사람들을 살려야 했지만 그에게는 사람들을 살릴 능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자기가 이걸 내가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을 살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었던 그것들을 가지고, 그 재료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그 사람들 앞에 서서 그 말씀을 내어놓으면서 막 떠벌리고 다녔지만 정작 자신은 앞에서 자기 이야기를 듣고 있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조차 살릴 수 없는 처량한 아빠, 비참한 교사, 그 모습이 지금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 회당장 야이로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더 이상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그가 살릴 것이다 라는 거창하고 거룩한 이름은 가졌지만 자신이 가진 것으로는 도무지 아무도 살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아버지가, 사랑하는 딸의 아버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진짜 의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 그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무력한 아버지, 무력한 종교 지도자, 무력한 구원자는 그렇게 진짜 구원자 앞으로, 진짜 생명을 가진 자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에게 부탁합니다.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이제는 그의 이름이 진짜 야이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야이로를 바라보며 그가 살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그가 예수를 찾아옴과 동시에, 예수가 그를 찾아옴과 동시에 그의 이름이 그가 살릴 것이다, 그가 살릴 것이다, 그래 예수가 살릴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은 어떨까요? 신앙생활을 일 년, 이 년 했을 때는 우리 어, 성도님들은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겠지만 처음 정말 믿음을 받아들이고 이 감격과 은혜가 충만했었던 때가 잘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지만 너무 오래돼서, 더군다나 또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저 같은 경우에는 언제 어떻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깊이 다가왔는지 사실 기억도 잘 안 나지만, 그때를 생각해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기도할 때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조차도 너무나 감격스럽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만 같아서 눈물을 흘리고 감격하고 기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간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늘어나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우리 감격의 방향이, 우리 신앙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부담감 때문이죠. 언제까지 거기 주저앉아서 감동하면서 울고만 있을래? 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고 네가 살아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그 자리에 앉아서 감격만 하고 있을래? 이제 가서 너도 누군가를 좀 살려야 하지 않겠니? 이제는 너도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뭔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니? 라는 책임과 의무가 우리의 마음속에 조금씩 조금씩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내가 살려야 되겠다는, 내가 저 사람을 살리고야 말겠다는 그 사명감에 밀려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내가 받은 은혜와 감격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게 점점 메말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도무지 살 수 없는 우리의 인생, 도무지 살려낼 수 없는 그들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죽어가는 내 영혼을, 죽어가는 그들의 영혼을 살려내실 것입니다. 그 죽어가던 감격과 은혜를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오늘도 성도님들의 각자의 자리 가운데 찾아가셔서 살려내실 것입니다. 그곳이 가정이든 학교이든 직장이든 어디든 길거리든 교회든 장소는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그리고 성도분들을 찾아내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그렇게 찾아온 야이로에게 딸을 부탁받고 그 야이로의 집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그 딸을 만나기도 전에, 지금 한시가 급한데 이 딸을 만나기도 전에 중간에 한 여자가 끼어 들어옵니다. 이 여인의 이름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녀를 그냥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라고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혈루증은 소위 하혈이라고 하죠. 계속해서 피를 쏟아내는 질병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하혈하는, 유출하는 이 혈루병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는데, 그 이유는 레위기 십오 장에서 이 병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여자가 자기 몸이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여러 날 동안 줄곧 피를 흘리거나 월경 기간이 끝났는데도 줄곧 피를 흘리면 피가 흐르는 그 기간 동안 그 여자는 부정하다. 몸이 불결한 때와 같이 이 기간에도 그 여자는 부정하다. 그 여자가 피를 흘리는 동안 눕는 잠자리는 모두 월경 기간에 눕는 잠자리와 마찬가지로 부정하고, 그 여자가 앉는 자리도 월경 기간에 앉는 자리가 부정하듯이 모두 부정하다. 누구나 이런 것들에 닿으면 부정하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하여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그러나 흐르던 피가 멎고 나서도 정하게 되려면 그 여자는 이레 동안 기다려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정하게 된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 여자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회막 어귀에 제사장에게로 가져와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것들을 받아서 하나는 속죄제로 드리고 나머지 하나는 번제로 드린다. 제사장은 그렇게 함으로써 그 여자가 피를 흘려 부정하게 된 것을 주 앞에서 속하여 준다. 이게 레위기 십오 장에 등장하는 유출병, 피를 흘리는 병에 대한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들은 부정하다. 그 기간이, 여성들이 한 달에 한 번 그 피를 쏟아내는 기간이 지났는데도, 그 기간이 끝났는데도 계속 피를 흘린다면 그 피를 흘리는 동안에는 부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예수님 앞에 부정한 한 여인이 다가온 것이죠. 사람들 사이를 뚫고 들어와서. 오늘 예수님 앞에 이 다가온 여인은 율법에 의해, 율법 조문에 의해 부정하다고 판결이 난 여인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율법상 부정하다는 것은 단순히 더럽다, 너는 치료가 필요하다, 너는 사람들에게서 격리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너와 나는 다르다, 너는 거룩하지 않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의 회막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격리된다라는 이야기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피를 흘리는 자가 입은 옷, 앉은 자리, 누운 자리, 머문 자리는 모두 부정해지는, 너 때문에 나도 거룩하여지지 못하는 그런 존재, 저주의 씨앗같이 여겨지는 그 여인, 그 비참한 신세, 그게 이 여인에게 여인의 신세였다는 것입니다. 관계의 단절과 접촉의 단절이 그 여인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무려 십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런데 이 여인이 피를 흘리고 있다는 것은 사실 율법이 그녀를 부정한 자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에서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이 피를 흘린다라는 것은 율법이 규정하고 있는 부정한 자다, 그 너머의 의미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피는 성경에서 생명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창세기 구 장을 살펴보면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이 이 홍수를 통해 세상을 심판하시고 나서 노아와 이제 새롭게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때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신 말씀 중에 구 장 사 절, 그러나 고기를 먹을 때 피가 있는 채로 먹지는 말아라, 피에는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에서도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피, 즉 생명을 흘려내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살려내시는 것입니다. 피에는 피로, 생명에는 생명으로 갚아야 하는 것이죠. 이 여인의 문제는, 이 혈루증 앓는 여인의 문제는 단순히 율법 안에서 내가 부정하구나 라는 이 정죄, 정죄되었다는 상태를 넘어서서 이 여인은 생명을 흘리고 있는 상태, 생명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 즉 죽음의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이 여인이 자기가 죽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율법상으로 부정하다는 것을 알고 이 병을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병을 고쳐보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털었을 것입니다. 무려 십이 년 동안이나 이 피를 흘리는 부정함 때문에 어떤 남자도 가까이 하지 못하고 어떤 관계도 가까이 하지 못하면서 자기 혼자, 자기 혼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병이 도무지 나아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결과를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죽을 것입니다. 외롭게 쓸쓸히 혼자서.
죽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이 땅에서 숨이 멎는 것이 죽음일까요? 물론 그것도 우리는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김, 김세윤 박사님이 쓴 구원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는 인간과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 나무가 바닥에서 뽑혀서 트럭에 실려서 어딘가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 뿌리에 막 뭔가를 이렇게 칭칭 감아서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나무는 죽은 상태일까? 살아있는 상태일까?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나무는 죽은 상태일까요? 아니면 살아있는 상태일까요? 그 나무의 거대한 줄기 안에는 여전히 물이 남아있고 양분이 남아있고 그래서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그 나무에 풀이 맺어져 있고 잎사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동안은 말이죠. 그런데 그 나무가 땅에서 뽑혀 더 이상 양분을 먹을 수 없고 이제는 어떤 공급도 되지 않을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 나무는 사실 이미 죽은 것입니다. 아직 자기 안에 남아있는 생명의 요소들이 있어서 아직 살아는 있지만, 아직 숨은 쉬고 있지만 그 생명은 이미 종결이 난 것이라는 것이죠. 그 나무는 죽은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상태, 즉 인간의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인간의 삶은 죽음으로 던져졌습니다. 죽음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오늘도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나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반드시 죽습니다. 그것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죽어가고 있는 것이죠. 생명을 허비하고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피를, 내 생명 같은 피를 흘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한 상태로, 거룩하지 못한 상태로 그렇게 죽어가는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이 생명의 낭비, 세상 사람들도 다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죽을 것이라는 걸 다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생명의 낭비와 이 허비를 끝내기 위해서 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철학으로, 정치로, 교육으로, 도덕으로, 인성과 인격으로 사람들을 가꾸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교육하고 덮어 이 옷을 입으면서, 도덕과 인격과 인성과 철학과 정치라는 옷을 입으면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간에게 소위 이 정도면 웰 다행이다 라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웰빙의 삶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우리 다 죽을 거지만, 우리 다 죽을 거지만, 야, 죽기 전에 이만큼이라도 살면, 야, 이런 삶을 살았으면, 이 정도 살았으면 우리는 비록 죽지만 산 거라고. 이 정도, 이 정도면 산 사람으로 죽은 거라고. 우리는 죽은 것이 아니라 산 것이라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는 조금이라도 이 생에서 그것을 완성하고자 더 나은 인생, 더 나은 생명, 더 나은 삶을 완성하려고 이것을 위해 우리의 시간, 에너지, 내가 가진 자원들을 투자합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 나를 치고 나를 깎습니다. 인내하고 버티면서. 그런데 결과는 달라지지 않죠. 인간은 다 죽습니다. 우리가 투자했던 시간과 자원과 에너지들은 다 낭비되어 버린 것입니다. 오늘 이 이십육 절에서 이 여자를 묘사하는 그 표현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 우리는 계속해서 더 참혹한 죽음으로, 영원한 죽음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안에는 누구도 산 사람이 있을 수 없습니다. 율법 구십구 개를 지키다가 하나를 어기면 그는 다 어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죽은 것입니다. 다른 모든 시도는 다 헛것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죽음으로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고 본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인생 속에 그런 여인에게 누가 다가오십니까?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시작 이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그 예수가 바다를 건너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의 모든 것을 허비하면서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쳤지만 그 예수가 바다를 건너 나에게 올 때에야 그 예수가 이 역사를 넘어 이 죽음을 넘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허비할 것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이고 회복이고 병고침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삶에 일어난 기적입니다. 율법과 계명을 가르치는 야이로, 그가 살릴 것이다라는 이름을 가진 그도 사실은 그 누구도 살릴 수 없었고, 그가 가르치던 율법 안에 가두어져 있던 그 여인도 살 수 없었습니다. 도무지 방법이 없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봐도 살 수 없었습니다. 오늘 이 혈루증 앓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도 자기가 가진 재산을 다 허비해서 의사를 찾아가 봤는데 이 회당장 야이로는 안 찾아가 봤을까요? 이 딸을 살리기 위해서 아무것도 해보지 않고 바로 예수께 왔을까요? 온갖 의사와 의원들과 약을 다 먹여봤을 것입니다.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수단으로 예수께 나왔을 것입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자나 그 가르친 율법에 가두어져 있는, 그래서 부정하다고 여겨진 이 여인이나 모두 예수 안에서 생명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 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가 그 여인을 찾아가 그 여인을 고쳐주신 이후에 이제 예수는 또다시 야이로의 딸에게 걸어가십니다. 그런데 가는 중에 한 소식이 들립니다. 딸이 죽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야이로는 예수님이 병을 고칠 능력은 있었다라는 건 믿었는지 모르지만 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수 있는 그 예수는 믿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그 두려워하는 회당장 야이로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예수는 자기 제자들과 그 야이로를 데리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서 그 소녀를 일으켜 세웁니다. 죽은 소녀, 생명에 끊어진 소녀를 일으켜 세웁니다. 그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십니다. 때로는 사람들은 우리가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숨을 쉬고 있고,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난 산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앞에 서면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그가 없으면 나는 죽은 자구나. 그가 살리지 않으면 나는 죽은 자구나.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서 터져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살려내실 때에야, 우리에게 손을 얹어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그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자격이 있어서, 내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가 아니라 아무런 가치 없는 자에게, 세상 사람들도 모든 사람들도 다 부정하다, 너는 저주받아 마땅하다, 너는 죽어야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넌 구원받지 못하는 게 당연하다라고 여겨지는 나의 인생 속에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넌 나의 사랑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이 예수가 찾아오는 은혜가 발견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 찾아오실 것을 저는 믿음으로 기대하고 여러분들도 그 구원과 은혜의 감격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매 순간 매 순간 그리스도가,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리고 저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영광이 터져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